이거를 잡고. 와, 미친, 뭐 거의 준, <laughs> 잠깐만, 야, 이 새끼. 저 방금 봤어요? 이 새끼 맨손으로 이거 잡았는데? 아니, 씨발, 손에 굳은 살이 뭐 강철로 박혀있나? 저걸 맨손으로 한다고? 미쳤네. 아니, 얘는 뭐 준 거의 특수부대 수준이야, 얘가. 이게 군필 여고생 그런 건가? 자, 오늘 해볼 게임 안녕 서울 이태원 편이라는 게임이고요. 스팀에서 데모 버전으로 나오고 있는 게임입니다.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대충 포스트 아포칼립스 배경에, 근데 배경이 서울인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. 자, 시작하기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지? 오, 이 도트 그래픽이네. 야, 요즘 도트는 되게 진짜 잘 만든다. 야, 뒤에 인사이드 있어. Easter egg인가봐. 약간 인사이드 같은 느낌의 게임이란 뜻인가? <clears throat> 와, 우와, 와, 그래픽 미쳤다. 아, 이게 도트 게임이야? 실내 자살 금지래. 와, <laughs> 그러니까 실내에서 누가, 아, 여기 목매달아서, 아, 그 정도로 암울한 지금 세계다 그 말이네요. 뭐야? 어? 아, 아, 저, 죄송합니다. 오메, 이백이 호 아가씨. 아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웬일이여? 방 밖으로도 다 나오고. 어디 나가는겨? 아니요, 그 좀 답답해서요. 흐디 나가려고 그려. 아직 밖에 많이 위험할 것인디. 이럴 때는 그냥 건물 안에 딱 들어와 있는 게 최고요. 아니, 내가 안 그래도 저기 창문이랑 문 좀 막 대청소 좀 하려고 했는디 나랑 작업이나 좀 하면 되겠구먼. 아니요, 그 저 나갈라 했다니까요. 죄송한데 저 지금 한강 가려고 했어요. 한강을? 아니, 거긴 뭐 턴다고. 음, 그게 저 이제 그만하려고요. 아이구야, 으짜스까잉. 젊은 아가씨가 너무 서두르는 거 아니여? 좀만 더 있어봐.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는 거니께. 이백이 호 아가씨 없으면 나 혼자 있어야 하는디. 아니요, 저는 할 만큼 한 것 같아서요. 에휴, 그래요. 음, 하기야 나 같은 나이 든 사람도 이렇게 무섭고 그런디 젊은 사람들이 오죽하겠는가. 살펴가요. 더 좋은 세상에서 봅시다 우리. 네, 안녕히 계세요. 뭐지? 지금 주인공 죽으러 가는데 질질 짜고 지랄이야. 재수없게. 서막. 주인공 지금 죽으러 가는데 그게 당연시 되는 그런 세상인 거야? 와, 미쳤네. 지금 막 사람들이 막 자살하고 그런가 보네요. 세상이 살기가 힘들어서. 약간 라스트 오브 어스 같다. 아, 라오 땡기네. 내려가기. 안녕히 가십시오. 마치 죽, 죽는 나를 배웅해주는 그런 문구 같네. 와, 야, 이 신발 다 자살한 사람들 신발 아니야. 도대체 뭐지? 세상이 뭐 식량난이라도 온 건가? 사람들이 왜 다 살기를 포기하는 거지? 뭐 특별히 괴물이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, 뭐 좀비 사태가 일어난 것 같지도 않고. 새로운 시작. 아, 아니야. 좀 더 살아봐. 뭐 괴물이라도 있는 게 아니잖아. 그럼 뭐 살법한 거 아니야? 나라가 망했나? 뭐지?
뭐죠? 아, 오. 뭐야? 어, 군대다. 무슨 일이지? 아, 약탈자래. 도망가고 지랄이야. 얌전히 좀 뒤지지. 내놔, 빨리 시간 끌지 말고. 오, 씨야! 지랄마. 아, 저기요. 아가씨 나와봐요. 아, 괜찮으니까 와봐요. 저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? 어, 그... 괜찮아요. 저는 위험한 사람이 아니에요. 저 좀 도와줄래요? 일단 여기 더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기 건물 안까지만 같이 가줄래요? 네. 사람들이 왜 이렇게 된 걸까? 밖에 따라온 사람 없었어요? 네, 아무도 없었어요. 아, 마지막에 따라붙은 새끼들만 아니었으면 깔끔하게 끝났을 일인데. 여, 여기 약 같은 거 좀 찾아볼까요? 아니요, 됐어요. 별 소용 없을 것 같아요. 아니, 그래도... 근데 아가씨... 근데 아까 거기서 뭐 하고 있던 거예요? 네? 네? 아까 한강 난강 옆에서요. 뛰어내리려고 한 거예요? 죽을라고? 아... 왜요? 소행성 때문에? 아... 아... 네. 근데 왜 망설이고 있었어요? 무서워서? 네, 무서워서요. 아가씨, 죽는 거 억울하지 않아요? 네? 아니, 뭐 방법이 없잖아요. 그쵸, 방법이 없죠. 이 상황에 진짜 뜬금없긴 한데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? 네? 소행성 충돌하기 전에 살 수 있다고 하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? 갑, 갑자기요? 그 정부에서 우주선 쏘다가 망했다는 거 들어본 적 있죠? 우주로 대피하는 거요? 네, 근데 그게요, 아직 안 망했거든요. 네? 아직 안 망했어요, 그거. 극비로 후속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에요. 이걸 왜 말단 병장 딸이가 알고 있지? 그리고 내가 그 사업에 필요한 데이터를 배송하던 중이었거든요. 아하! 데이터요? 오, 이거요. 이거 아저씨, 아, 아가씨가 좀 전달해 줄래요? 네? 이게 있어야 그 사업을 마무리할 수 있거든요. 근데, 하, 내 지금 꼬라지로서는 마무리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. 제, 제가요? 이거 가지고 가서 쇼부만 잘 치면 우주선 자리 하나 정도는 빼줄 거예요. 내 말 한번 믿어봐요. 아가씨 여기서 죽으려고 했다며? 솔직히 밑져야 본전이잖아, 안 그래요? 그냥 개죽음 당할 때까지 기다리기만 할 거야? 스무 살이라며 억울하지도 않아요? 아가씨 죽는 거 싫잖아. 그래서 못 뛰어내리려고 했던 거잖아. 뭐지? 알겠어요. 어, 아가씨 운 뒤지게 좋은 거야 진짜. 서빙고로 가봐요. 일단 그쪽으로 오라고 했으니까. 네, 고맙습니다. 가봐요 빨리. 이 남자도 죽을 예정이구나. 그리고 혹시나 해서는 하는 말인데 이거 진짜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아무도 믿으면 안 돼. 네, 네. 와, 그래요. 꼭 살아남아요. 죽었어. 거기, 아이고. 일 장 아수라발발타. 와, 여기 한국 공원이네?
가다가 약간 약탈꾼 그런 사람도 있겠지? 얘가 여자애니까 덮칠라는 남자도 분명 있을 거고. 어, 시간 제한이야, 시간 제한이야! 야! 아, 야, 나. 야, 근데 진짜, 와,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. 게임 분위기가, 배경이랑. 아, 근데 이거 보면 좀 이상한 게, 보면은 여기를 넘어가야 되잖아? 근데 여기 보면은 어, 이 친구 기준으로 오른편에 보면 멀쩡한 길이 있거든요? 어, <laughs> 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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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쩡한 길이 여기 있잖아. 아니, 저 멀쩡한 길을 놔두고 왜 굳이 전기 감전된 저 물, 물 쪽으로 갈라는 거야? 난 그거는 좀, 이게 투디 횡스크롤의 좀 단점이긴 한데, 어 <laughs> 씨발, 뭐 위험을 즐기는 타입인가? 음. 와, 야, 빌딩 숲. 와, 이런 배경은 도트로 만든 건가? 아니면 쓰리디 모델을 만든 다음에 도트화 시킨 건가? 잘 만들었다. 아니, 이게 배경이 서울이라 그런지 한국인으로서 오히려 더 좀 진짜 좀 뭐랄까, 진짜 세계에 멸망하면 이럴 것 같아서 되게 신기해.
일 번을 눌러주십시오.
뭐지?
신용카드로 요금을 결제하여 주십시오.
<laughs> 야, 신용카드로 요금을 결제해달래. 미친 거 아니야? 게임 디테일 지렸네. 와, 진짜 한국인 것 같아. 어, <laughs> 진짜 진짜 한국인 것 같아. 미친. 나 오늘 이마트 트레이더스 갈라 했는데. 와, 소름 돋아. 음. 와. <laughs> 어, 차 나온다고? 이 외국인들도 이거 할 거 아니야. 이거 하면서 무슨 생각일까? 한국 와본 사람들은 약간 그걸 느끼겠지? 야, 근데 건물 씨바 뭘, 사람들이 폭동을 뭘 어떻게 하면 건물이 이렇게 다 무너져 가냐? 아무리 <laughs> 소행성 충돌을 한다고 그런다지만, 아니 건물이 왜 다 으스러져 있지? 사람들이 뭐 수류탄이라도 들고 튀는 건가? 이거를 잡고, 와, 미친, 뭐 거의 준, <laughs> 잠깐만, 야, 이 새끼 저 방금 봤어요? 이 새끼 맨손으로 이거 잡았는데? 아니 씨발, 손에 굳은 살이 뭐 강철로 박혀있나? 저걸 맨손으로 한다고? 미쳤네. 아니 얘는 뭐 준 거의 특수부대 수준이야 얘가. 이게 군필 여고생 그런 건가? 저기요, 타투이스트. 여기요, 여기. 저 좀 도와주세요. 누구 있어요? 여, 여기에요. 벽 뒤에요. 아, 네. 그, 잠시만요. 도와줄 수 있나? 제발 좀 도와주세요. 여기 이틀이나 갇혀 있었어요. 그러면 같이 밀어볼까요? 제가 밖에서 댕길게요. 안에서 밀어보세요. 이런 거 함부로 도와주면 안 되는데, 라스트 오브 어스에서 이런 거 함부로 도와주면은 약탈자들 남정, 남정네 새끼들 존나 몰려오는데? 여기 안에 막 서프라이즈 하면서 한 네다섯 명 있는 거 아니야? 어, 안녕하세요? 괜찮아요? 고마워요 진짜. 어디 다친 거 아니에요? 그, 다리가 좀 삔 거 같아요. 어떻게 하죠? 이태원까지만 가면 어떻게든 될 것 같은데. 이태원이요? 네, 거기가 자경단 구역이라 여기보다 안전할 거예요. 제 숙소도 거기 있어요. 그럼 같이 가요.
도와드릴게요. 휴, 고마워요. 근데 이랬는데 나사의 오육오사, 오, 뭐야? 아, 자, 안녕 서울 <laughs> 데모 버전이었고요. 아, 오늘은 데모 버전만 했더니 다 게임이 애매한 데서 다 끝나버리네. 아, 야, 이것도 되게 재밌었다. 야, 근데 이랬는데 그 소행성 충돌 때문에 이러는 거잖아? 근데 막 알고 보니까 나사의 뭐 잘못된 그거였고 소행성은 사실 지나가는 유성이었고 막 그런 거면 어떡해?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공포게임을 전문으로 올리고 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다른 영상도 한번 봐주시겠어요? 킹아?